일단 대슐랭 얘기하기 전에 속초에서 이탈리안 음식이 땡긴다. 이 집은 무조건 들려야 되지 않나. 여러분들, 나 잘 찾아온 것 같은데? 그렇지, 피자는 이런 데서 구워야지. 야, 이거지. 전 일단 제가 원했던 그냥 일단 깔끔하게 마르게리타 피자부터 시작하겠게. 파스타도 있고 스테이크도 있고. 파스타가 핫하다고요? 아, 근데 전 피자를 먹으러 왔거든. 아, 여기 외국인들이 앞에서 식사를 하고 있으니까 느낌이 확 사네. 굉장히 느낌이 있습니다. 일단 저는 난 마르게리타. 그리고 여기 식당 분위기는 딱 테이블이 6개. 테이블 6개인데 손님들 가득 차 있어. 아, 그리고 전 저 화로가 너무 느낌이 있는데. 아, 기대됩니다. 아, 여러분들, 야, 여기 파스타 맛있나 봐. 앞에 외국인 노부부 2명이 파스타 2접시를 시켰어. 근데 둘 다 한 개도 안 남기고 다 먹었어요. 하나도 안 남겼어. 씨, 파스타를 먹어봐야 되나? 일단 마르게리타부터. 피자 양이 적을 것 같다고요? 부족하면 더 시키지 뭐. 아, 피자를 포장해서 가네. 야, 그 온돌방에서 피자 먹으면 졸라 웃기겠다. 그것도 고르곤졸라 <laughs> 화덕 피자. 아, 솔직히 그 마룻바닥에서 뭐 컵라면이나 뭐 닭강정이나 치킨이나 이런 거는 어느 정도 연상이 되는 음식이잖아. 아, 근데 <laughs> 주시면 됩니다.
네.
<laughs> 네.
맛있게 드세요.
아, 일단 향기는 뭐, 향기는 굉장히 좋아요. 어우야. 자, 한입 하시죠. 아, 이 피자에 즙이 있네. 어? 어? 아, 이 피자를 딱 물고 딱 늘어지는데 안에 치즈가 들어오잖아요. 치즈 외에 그 토마토 소스 있잖아. 그 즙이 쫙 퍼져. 졸라 맛있어.
이 마르게리타 피자 한번 빠지잖아. 다른 피자를 잘 안 먹게 돼요. 한국에 피자 종류가 많잖아요. 지금 씹힐 때 이거 즙 소리 나는 거 들려? 응? 이게 한국이 피자 종류가 많잖아. 뭐 이런 피자 저런 피자 뭐 많은데, 근데 이거 마르게리타 피자 한번 빠지잖아요. 딴 피자 잘 안 먹게 돼. 이거를 안 드셔보신 분들은 꼭 시도를 해보세요. 근데 약간 화덕 피자 치고는 조금 두꺼운 것 같은데, 근데 빵 부위가 먹기가 그렇게 막 거부스럽지 않아요. 고소해요. 어떤 맛이냐고요? 이게 그 치즈의 고소함과 그 다음에 이 토마토의 그 시큼함, 그 치즈와 토마토의 조화가 이게 장난이 아니거든. 그러면서 이 치즈의 풍미가 쫙 퍼지면서 토마토가 그 치즈의 느끼함을 딱 잡아주면서 딱 씹을 때 입안에 육즙이 형성이 돼. 시큼한 거 먹으면 또 침도 고이잖아. 육즙이 쫙 형성이 되면서 그 피자빵이랑 같이 쫙쫙 씹게 되지. 그 풍미가 입안에서 막 돌아. 물론 이게 집마다 다른데 어떤 마르게리타 집 가면 이 위에 있는 이런 초록색 잎사귀 있잖아요. 이런 거를 엄청 많이 놔줘요. 물론 그런 거를 좋아하는 사람도 있지만 향이 너무 세가지고 싫어하는 사람들도 있어요. 전 두 종류를 다 좋아하는데 일단 제가 중요시하는 거는 이게 딱 입에 씹어가지고 넣었을 때 얼마나 이게 주시한지, 응? 얼마나 이게 입안에서 그 맛있는 즙이 생기는지 전 그걸 되게 중요시하거든요. 그 맛에 먹는 거야. 훌륭합니다. 훌륭해. 그리고 방금 저한테 도우 물어보셨는데 저도 피자 먹을 때 도우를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. 근데 이게 먹기가 막 그렇게 거부스럽지 않아요. 그리고 중요한 거는 이 앞에 이게 양념이 세. 이 앞에 이거 먹을 때 뒤에 거를 같이 분배해서 같이 먹어요. 그럼 딱 맞아. 그냥 이것도 사람마다 취향이 달라요. 도우를 막 두꺼운 걸 좋아하는 사람도 있고 얇은 걸 좋아하는 사람도 있는데 중요한 거는 그 도우의 두꺼운 거와 얇은 게 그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. 이 도우랑 이 위에 올라와 있는 이 치즈와 토마토 이 소스들이 얼마나 잘 어끄러지는가, 그게 중요해요. 저는 일단 그 피자집 가면, 이탈리안 레스토랑 가면 전 제일 먼저 시키는 게 마르게리타 피자. 전 무조건 이 피자부터 먼저 시켜요. 그리고 여러분들 이 마르게리타 피자는 제일 맛있을 때가 첫입 치즈 쫙쫙 찢어질 때, 그때가 제일 맛있어요. 입천장 베어도 그때 먹어야 돼. 여러분들 피자집 오기 잘했다. 피자 괜찮았어. 아주 좋은 선택이었어. 신중하게 생각한 게 헛되지가 않았어.
셰프님이, 네, 셰프님이 콩씨라고 이게 명란 파스타.
응? 와우.
<laughs> 맛있게 드세요.
아, 셰프님, 잘 먹겠습니다. <laughs> 명란 파스타예요. 일단 그러면 비벼 보겠습니다. 싹싹 비벼가지고, 어? 말아. 어? 아. 어떤 맛이냐고요? 다시 한 번만 먹어볼게. 처음 먹어보는 맛이에요. 아, 이걸 어떻게 표현해드리지? 맛있어 맛 없어로 얘기하자면 무조건 맛있어요. 후추 향도 진하고, 그리고 이 루꼴라라는 이 나물이 향이 되게 진한데 그 명란을 또 가열했을 때 나는 그 고소한 맛 있잖아요. 아, 이건 뭐 어떻게 설명이 안 되는데. 야, 명란이랑 루꼴라랑 그 다음에 통후추, 아, 조화가 굉장하네. 아, 여러분들 여기 메인은 마르게리타보다 이거다. 제 방송을 오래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제가 솔직히 파스타를 막 그렇게 좋아하지는 않습니다. 그러니까 항상 방송에서 얘기했던 게 뭐 파스타라든지 뭐 피자나 뭐 햄버거 이런 것들은 그러니까 특별히 찾아 먹는 건 아니지만 뭐 있으면 먹을 정도? 내 돈 주고 사 먹을 정도는 아니다. 항상 이런 식으로 얘기했거든. 아, 근데 이거 명란 파스타는 야, 이건 내 돈 주고 사 먹을 만하다. 그리고 느끼하지가 않아. 진짜 하나도 느끼하지가 않습니다. 보통 이 파스타 먹었을 때 거의 다 느끼하잖아요. 안 느끼해. 명란 파스타 이게 살짝 매운맛도 있네. 야, 먹고 나니까 입이 화해요. 일단 대슐랭 얘기하기 전에 속초에서 이탈리안 음식이 땡긴다. 아, 이 집은 무조건 들려야 되지 않나. 어우, 야. 아, 이 만족도, 그렇지. 밥 먹고 나면 이런 만족도가 있어야 돼. 어? 아, 그래. 딱 먹고 나왔을 때 이 포만감과 이 만족함, 만족. 아, 이렇게 딱, 아, 야, 잘 먹었다. 막 이런 느낌으로 나와야지. 아, 진짜, 아, 야, 좋다. 야, 이게 파스타가 <laughs> 희한하네. 대슐랭 점수? 오케이.
대슐랭 점수. 아, 야, 이거 일단 제가 주문한 거는 마르게리타 피자잖아요. 마르게리타 피자를 딱 주문했을 때 먹었을 때, 아, 일단 마르게리타 피자부터 맛있었어요. 아, 이 정도면 뭐 막 진짜 막 소름 돋을 정도로 맛있다. 와, 씨발, 막 미치겠다. 이 정도는 아니야. 근데 이 정도면 너무 맛있어. 너무 맛있어. 마르게리타 피자부터 이미 맛있었어요. 그리고 저는 개인적인 취향이 어떤 취향이냐면, 마르게리타 피자 먹을 때 그 위에 올라가는 그거 바질 있잖아요. 그 바질이 전 듬뿍 담긴 게 좋아하거든요. 근데 여기는 바질이 그냥 별로 없었잖아. 그게 살짝 아쉬웠어. 그게 좀 아쉬웠지만 그래도 뭐 이 정도면 맛있다 하고 이렇게 딱 이제 내 마음속으로 대슐랭 점수 요 정도면 되겠다 하고 생각해 놓은 게 있어. 근데 그 와중에 갑자기 명란 파스타가 쓱 나오네. 아, 씨. 야, 이 명란 파스타 게임 체인저. 야, 얘는 게임 체인저야. 내가 파스타를 이렇게 맛있게 먹어본 적이 없을 거야, 아마. 심지어 아까 피자 먹고 배가 살짝 불렀거든? <laughs> 배가 되게 불렀어요. 배가 부르고, 아, 이거 야, 지금 이렇게 서비스 주면 아, 이거 다 못 먹을 것 같은데. 아, 나 파스타 그렇게 좋아하지 않는데. 속으로는 이렇게 생각하고 있었어. 아, 근데 이걸 딱 먹는데 웬걸? 야, 맛이 희한해. 아, 그리고 제가 제 입맛을, 아, 저는 제 입맛을 믿습니다. 제가 봤을 때 비록 제가 뭐 파스타를 그렇게 많이 먹어보진 않았지만 이 집 파스타 맛있어요. 내가 다 먹을 정도면 그건 맛있는 거야. 보통 제가 언제 파스타 먹느냐, 뭐 여자 만날 때, 여자 만났을 때 여자가 파스타 먹고 싶다 했을 때 그럼 파스타집 가. 그래가지고 그 여자가 파스타 시킨 거 나는 그냥 한 젓가락만 뺏어 먹어요. 그냥 맛보려고. 난 딱 그 정도밖에 안 먹거든. 아, 그리고 여러분들 다른 것도 오늘은 조금 더 디테일하게 갈게요. 일단 들어갔을 때 점포가 무슨 그냥 진짜 무슨 옛날 무슨 사무실 같아. 그냥 멀리서 얼추 보면 이게 식당이라고? 근데 딱 내려서 딱 보는데 일단 그 안에 화덕이 졸라 큰 화덕이 딱, 일단 그거보다 포스가 달랐어요. 그리고 딱 들어갔는데 인테리어가 되게 진짜 미니멀 인테리어인데 굉장히 깔끔하고, 아, 필요한 포인트는 다 있어. 인테리어도 너무 좋았고, 그 다음 마지막에 제가 화장실 갔다 왔잖아요. 화장실 졸라 깨끗했어요. 굉장히 깨끗했습니다. 아, 나 이것도 마음에 들어. 이 식당 이름이 다이닝 뭐였죠? <laughs> 저 맛있게 먹었는데 식당 이름 기억을 못하네. 뭐였지? 다이닝 옥남? 다이닝 옥남이었어요? 친절 점수요? 아, 친절 점수 많죠. 아, 근데 솔직히 친절 점수는 이거는 제 사심이 좀 들어가 있죠. 아, 그 사장님이 내 팬이라 하고 막 서비스 주고 하는데, 아, 당연히 제 입장에서는 좋죠. 아, 근데 그 옆에 서빙 하신 그 여자분 있잖아요. 그분은 아마 내 팬이 아니었을 텐데, 근데 내가 뭐 물어봤을 때 굉장히 친절히 설명도 해주고 서비스 전체적으로 좋았습니다. 그래서 제 대슐랭 점수는요 8.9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속초 최고 점수야. 아, 일단 지금 속초 식당 최고 점수입니다. 대륙이 기분 좋네. 아, 이런 맛집 찾으면 기분 좋아. 이런 맛집을 한 개 찾으면 기분 좋죠.